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안녕하세요 말하기가 참 어렵네요. 코로나 참 그랬어요. 걱정이 많겠어요. 오늘은 손님과 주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손님하고 주인은 우리가 손님은 게스트라고 보통 부르죠. 게스트는 뜻이 뭐냐면요, 거치다예요. 무슨 말이냐면 거쳐가는 사람, 왔다가 거쳐가는 사람, 그 손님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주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호스트인데요. 이 말은 뭐냐면 오시다예요. 그럼 오시다는 사실 주인이 아니고 손님이잖아요. 예, 원래는 이게 호스트란 말은 손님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고대에는 이게 주와 객이 혼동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손님을 맞이하는 사람을 이제 주인이라 했어요. 호스트는 이제 주인으로 지금 쓰이고 있는데요. 옛날에는 이게 손님하고 주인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요, 혼동이 일어난 거예요. 예를 들면요, 우리가 어, 쌀을 사러 간다 안 하고요, 쌀을 팔러 간다 그래요. 또 어, 어떤 물건을 갖다가 팔아서 이제 돈을 만들 때 돈 사러 간다 이런 말 해요. 이게 사는 거하고 파는 거하고요, 혼동이 일어나서 주객이 막 전도되고 그래요. 그래서 일어난 현상들이에요. 그럼 왜 호스트가 이제 근본, 지금은 우리가 주인으로 쓰죠. 그래서 호스트란 말은 이제 손님이지만 현재는 주인 또는 사회자 또는 사회보다 접대하다는 말로 써요. 예, 그런데 이게 왜 그러면 오시다는 손님이냐 하는 것은 뒤에 나오는 말들을 의형을 보면요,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럼 하나씩 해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호스트란 말은 지금은 주인으로 쓰이잖아요. 그죠? 뭐 처음에는 어, 손님으로 쓰였지만 지금은 주인으로 쓰이니까 여기다가 이에스에스를 붙이게 되면 이거는 여사잖아요. 여사. 그죠? 여사가 되겠죠. 그죠? 여사니까 여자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호스트가 주인인데 여사를 붙이니까 여사 주인이 되니까요, 여주인이란 말이 돼요. 근데 이게 또 우리는 <laughs> 이게 말이 자꾸 변해가지고요, 약간 이제 그 술집이나 이런 데서 일하시는 그 여급을 갖다가 우리는 하스티스라 그래서 호스테스, 호스테스 하잖아요. 근데 원래 뜻은 이게 여주인이란 뜻이에요. 원래는 여자 손님이죠. 예. 근데 이제 주객이 바뀌어서 여자 어, 접대부를 갖다가 호스테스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실제로 왜 그러면 호스트가 주인이 아니고 손님이었느냐에 대해서 이제, 이제 확인시켜 보죠. 예, 그럼 호스트가 지금 여기 있는데 호스트다가 에이지를 붙여봅시다. 그럼 에이지는 뭐냐면 뭐뭐 해저하는 결과를 나타내는 명사형 의미입니다. 외워놓으세요. 에이지 붙으면 해저 이런 말입니다. 해졌다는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 명사형 의미입니다. 그러면 hostage 하는 뜻이 뭐냐면 인질 또는 볼모, 저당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 이게 주인이라고 하면 주인이 된 상태, 그럼 주인이 볼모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인 상태, 그건 볼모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어떤 손님이 왔다? 걔는 꼼짝 못 하잖아요. 어차피 집주인이 낸데 손님이 왔으면 그 손님은 어차피 내 말을 들어야 되니까 볼모가 되고 저당이 되고 이렇게 인질이란 말이 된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호스트는 원래 뜻은 주인이 아니라 손님이라는 뜻이라는 것을 볼 수 있겠죠. 또 다시 하나 더 해볼게요. host에다가 아이엘이를 붙여봅시다. 아이엘이는 뭐뭐 할 이런 말입니다. 뭐뭐 할. 그러니까 적합하다는 뜻이에요. 이게 적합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형용사형 의미입니다. 예, hostile 이렇게 하면, 그럼 hostile 하면 여기다가 주인은, 어, 주인에게 적합한 이런 말이 되는데, 근데 이 뜻은 뭐냐면요, 어, hostile이라는 것은 적이 있는 이런 말이에요. 적이 있는. 그러니까 적이 있단 말이니까 아주 그 뭐야 반대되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적이 있는. 그러니까 적개심에 불타는 반대의 이런 말입니다. 적개심 있는 이런 뜻이에요. 예, 반대, 반대하는, 반항한다 이런 말이죠. 그 주인이 <laughs> 반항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손님인데 그 손님은 사실 어, 우리가 반갑게 맞이하는 것도 손님 맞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갑자기 탁 들이닥쳤단 말이에요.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은 잠재적으로 보면 적군이란 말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옛날 입장으로 생각해 봅시다. 지금은 우리가 문명사회니까 그렇지만 문명이 발달하기 전에 유목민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들이닥쳤다 생각해 보세요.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이 어쩌 잘하면 손님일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잠재적인 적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돌았으면 적 아닙니까? 낯선 사람인데. 그죠? 낯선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host에다가 아이엘이 붙이면 이거는 적이 있는 뜻이 되니까요. 주인이란 말이 아니고 원래는 이게 아, 오시다 하니까 손님이란 뜻이 있어 나왔구나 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럼 hostile에다가 hostility 하게 되면 바로 적개심 명사가 되죠. hostility 이렇게 하면 아이티와이를 붙이면요. 아, 뭐뭐시 대 이 말이죠. 뭐뭐이 대 하는 명사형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hostility 하게 되면 적개심 또는 적이, 전쟁 행위 이런 말이 되고 교전 상태, 반대, 반항 이런 말이 된다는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자, 이번엔 다시 또 가면 갈수록 host란 말이, 이 host란 말이 손님이라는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hospice란 말을 배워봅시다. 그 hos가 오시다니까 손님이란 말이에요. 원래 뜻은.
그러니까 pice는 뭐냐면 받았어. 손님을 받는다 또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호스트가 만약 주인이라면 주인을 왜 받아요? 그죠? 손님 온 사람을 받아야지. 그러니까 오신 사람을 받으니까 hospice 하게 되면요, 이게 뭐가 되냐면 여행자 숙박소가 된단 말이에요. 숙박소. 누구? 여행자. 그 여행자니까 이게 주인이란 말이 안 되잖아요. 벌써 host란 말은 손님이죠. 그죠? 오신 사람이니까 여행자 아닙니까? 주인이 왜 와요? 그럼 지금 집에 가만히 있어야지. 그죠? hospice란 말은 여행자 숙박소라든지 아니면 빈민수용소. 빈민수용소가 바로 뭐 hospice란 말이에요. 호스피스, 호스피스란 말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게 어, 안락원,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요즘 뭐라 하냐면 나이 드신 사람들이 가는 게 있잖아요. 그, 음, 그런 시설을 갖다가 뭐라 하냐면 예, 호스피스라 부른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그는 집에 있는, 있는 주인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가 뭐 시설에 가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 그죠? 그러니까 그걸 가면 그게 바로 호스피스라니까 그 소, 그쪽에서는 손님 아니에요. 우리가 간 거니까, 그죠? 그래서 호스피스 말이 바로 손님에서 나왔다는 것은 금방 이제 이해됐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다시 분화된 것이 hospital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hos는 손님이고 받을 이 말이죠. 받을. pital란 말은 받으니까 손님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멀리서 온 손님을 받는 곳이나 아니면 아까 말했듯이 빈민 수용소가 이제는 이제 이게 바뀌어가지고요, 병원이라는 시설로 바뀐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hospital 하게 되면 병원이란 말이 된단 말이에요. 이제는 hospital, 그게 병원입니다. 그 다음 hospital에서 이제 조금 더 바뀌었어요. Hospitable. 그러니까 hos는 손님이고 받able 이죠. 에이비는 해볼, 받able, 그러니까 손님을 받을 수 있단 말 아닙니까? 그래서 손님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게 뭐냐면 호의로 맞이한다. 그러니까 맞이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손님이란 건 이제 확실히 자꾸 가면 갈수록 자꾸 이제 해설을 들어보니까 아, 이거 호스트가 이게 주인이 아니네 하는 게 <laughs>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호스트를 갖다가 주인이라고 자꾸 착각하는데 원래 뜻은 그게 아니라 우리말 호스트는 오시다에서 왔다는 게 확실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어, hospitable 하게 되면 호의에 어, 사람을 받았으니까 개방된, 쾌적하다 이런 말이 된단 말이에요. 그 병원에 가면 사람 받아주잖아요. 그러니까 hospital, hos, 손님을 받아들일 이런 말이 되겠죠. 이해되시겠죠? 그죠? Hospitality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환대가 된단 말이에요. pitality 여기다가 띠, 아, 또 붙이면 여기 또 명사형이니까 붙이면 hospitality라면 환대, 맞이함 이런 말이 된단 말이에요. 아까 hostile하고 다르죠. 아까 hostile라는 것은 적의감이 됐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죠? 받는 게 아니니까. 그건 손님이 되는 상태니까 이건 손님은 잠재적인 적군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적이가 되지만 hospitable 하면 받아들인다니까 이거는 환대잖아요. 그죠? 손님을 받아들이니까. 차이점 아시겠죠? hostel과 hospital은 전혀 다른 말이란 말이에요. 이제 반대말이 된다는 것은 이해되겠죠? 손님을 받아들이는 거하고 손님이 되는 거하고 다른 이야기 아닙니까? 그죠? 예, 이래 되겠죠. 여기서 다시 어, hostel 이런 말이 됩니다. 호스텔, 호스텔, 유스 호스텔 많이 들어봤죠? 그 여행자 숙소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여기서 또 T가 없어지면 호텔이란 말이 되겠죠. 뭐 호텔은 제가 설명 안 해도 너무 잘 아는 거고요. 여기서 다시 또 바뀌어가지고 호가 아니고 이제 모텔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오는 게 아니고 오시는 게 아니고 자동차를 타고 오니까 모터에서 모바일, 모터, 모터가 자동차니까 자동차로 왔으니까 모텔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모텔이나 호텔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 고급진 거고요. 사실은 이거보다 조금 싸구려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여인숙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선술집, 여인숙, 이걸 뭐를 뭐라냐면 영어로 아이엔엔에서 in이라고 부릅니다. 왜? 안으로 들어오라니까. 오세요, 오세요 하니까 안으로 들어오니까 in 이래 됩니다. 그냥 in 하면 전치사지만 한 개 더 붙여서 in 하게 되면 어, 바로 여인숙 이런 말이 되겠죠. 예, in이란 말이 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어, 또 hos가 뭐냐면 hos에다가 피오디에다가 에이알 이렇게 붙이면 어, 하스파다 이런 말이 됩니다. 음, 호스퍼다, 어, 발음은 호스퍼다라고 부릅니다. 호스퍼다. 그럼 host가 뭐냐면 손님이잖아요. 그죠? 손님, 손님이고 바다는 이건 뻗, 뻗어의 말입니다. 뻗어, 뻗다. 요 에이알 들어가면, 에이알 들어가면 어리, 사람이란 뜻이죠. 사람. 그럼 손님을, 손님, 온 손님을 갖다가 뻗어 한다는 말은, 뻗친다는 말은요, 장악한다는 뜻이에요. 장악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호스파다 하면 그 손님을 뻗대서 하는 사람, 그 손님을 갖다가 마음대로 휘, 이제 휘두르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 멀리서 온 사람들, 다른 데서 온 사람들을 갖다가 관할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관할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바로 군수 또는 태수란 말로 쓰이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왜 그런 말이 나온지 알겠죠? 그러니까 뻗어하는 말은 바로 장악한다는 말입니다. 같은 말이 이제 어디냐면 potent란 말이 있습니다. 뻗어든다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뻗은다니까 이런 힘이 있는, 세력이 있는, 그다음 잠재적인 또는 potent 하면 성적 능력이 왕성한 이런 말이 됩니다. Potent. 뻗어든다니까 힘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potent라는 말이 그런 말이 됩니다. 이해되겠죠? 예. 자, 이번엔 자, host에 대해서 이제 다 이야기했고요. 이번엔 게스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Guest는 조금 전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거쳐가는 사람이죠. Guest, 거치다 이런 말입니다. Guest란 말은 크게 분화된 말이 없기 때문에 게스트 하우스나 guest room 정도밖에 없죠. 게스트 하우스는 영빈관, 뭐 손님들 맞이하는 곳 아닙니까? Guest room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뭐 손님 객실을 갖다가 guest room이라고 부르죠. 큰 얘기는 뭐 변화가 없으니까요. 요걸로 이제 가고요. 그럼 guest에서 다시 이제 만들어진 말이 뭐가 있냐면요. 엑스이엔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예. 어, 엑스이엔오. 자, 이 발음은 X가 크라 발음하기도 하고요. G라 발음하기도 합니다. 이게. 원래는 이게 크에 노니까요. 거친 말이죠. 거친. 거친이라는 뜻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guest하고 같은 말이죠. 원래는. 거친데 이게 발음이 지나로 생각하죠. 지나간다 뜻이 됩니다. 야, 이거 보면요. 우리말하고 이게 문화가 똑같이 일어나고 있죠. 거쳐간다는 말이나 지나간다는 말이나 같은 말 아닙니까, 우리가. 기가 막히죠. 영어 안에 이 똑같은 게 있다는 게 사실이 진짜 신기할 따름입니다. 저도 이거 하면서요. 머리가 쭈삣쭈삣했어요. 어떻게 이게 두 가지가 또 똑같은 발음이 안에 또 들어있나? 이런 거예요. 예. 신기하죠. 자, 그래서 여기 분화된 말들을 보면요. 어, 지니어란 말이 있습니다. 지니어. 아, 지니어. 지니어. 근데 이걸 갖다가 또 교과서에서는요, 지니어라고 하고 크세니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요, 거쳐간단 말이나 지나간단 말이나 같은 말로 쓰인단 말이에요, 이게. 신기하네요, 이게. 근데 영어식 발음은 지니어라고 부릅니다. 근데 책에서는 또 크세니아라고 부릅니다. 예, 생물 시간에 가끔 나오죠. 그럼 무슨 말인가 하면요, 지니니까 지나간다 뜻이겠죠, 이제. 예, 거쳐간단 말은 지나간단 말과 같은 말이니까 지나간 이하, 이하는 이어진다 하는데요. 쭉 이어가는, 그러니까 생물이 자손 따라 쭉 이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어간다 해서 이게 바로 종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종. 종이 뭔지 알겠죠? 예, 종속 가목 강문계에서요. 종은 교배했을 때 같은 자손이 나올 수 있는 것, 그 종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사람하고 동물하고 만약에 결혼했는데 아이가 낳았다고 가정하죠. 낳는데 그 아이가 다시 또 아이를 낳을 수 있느냐? 못 낳으면 사람과 그 동물은 같은 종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호랑이하고 사자하고 뭐 짝짝꿍해서 낳았단 말이에요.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타이언, 라이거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나오는데 걔는 다시 아이를 못 낳습니다. 그러면 사자하고 호랑이하고는 같은 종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이제 백인하고 흑인하고 결혼했단 말이에요. 그럼 아이가 나왔잖아요. 그 애 다시, 다시 애를 낳을 수 있죠. 그러면 흑인과 백인은 같은 종이란 말입니다. 그게 종의 개념입니다.
아니 뭐 영하는데 막 생물 물어보고 웃기죠. <laughs> 자, 그, 그건 그렇고요. 그래서 어, 지니어라고 하게 되면 바로 지나가는 종 이런 말입니다. 그럼 지나가는 종이니까 그것은 손님 종이란 말 아닙니까? 손님 종이니까 크세니아는 새로 들어온 종이란 말입니다. 조금 어려워서 크세니아 크세니아 한데요. 그러니까 다른 종, 손님 종, 손님 어떤 그 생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생물적으로 조금 복잡하니까요. 이 정도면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제는 또 이제 xeno에다가 지금 지나가 말이죠. 지나에다가 뭘 붙였냐면요. 이거는 이번에는 gamy를 붙여봅시다. 이렇게. 자, 지엠아이 붙여서 지나거미, 지나가는 거미다 말입니다. 지나거미, 발음은 지나거미라고 발음합니다. 금, 거미는 뭐냐면 뼘이죠. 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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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낀다니까 서로 낀단 말입니다. 끼워지는 이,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결혼이란 뜻입니다. 많이 했죠. 앞에서도 했습니다. 이거 거미. 그래서 지나가는 거미니까요. 이배종이란 말이죠. 예, 다른 종하고, 종하고 이렇게 교배하는 걸 갖다가 어, 지나거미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주이화 수정이라고 부르는데요. 다른 나무에서 다른 꽃하고 이렇게 수정을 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뭐 생물 시간에 나오는 말들이니까요. 아, 다른 놈하고 그냥 짝짝꿍 시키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거미란 말은 결혼하다니까요. Polygamy 이랬으면 포, poly는 불렸단 말 아닙니까? 여러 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부 다처제가 되고요. Monogamy 하게 되면 일부 일처제가 되겠죠. 모노는 하나니까요. 그 다음 또 조금 어려운 말이 미소거미란 말이 있습니다. 미소거미란 말은 뭐냐면 미워서 이 말입니다. 미워서. 싫어한다는 뜻이죠. 결혼 안 한다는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결혼 혐오주의자, 그러니까 결혼을 혐오하는 사람을 미소거미라 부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어, 지나거미란 말이 이제 이배종이다, 이배 교, 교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자, generis 이렇게 하는데요. 발음은 이게 또 마찬가지로 generis라고 부릅니다. Generis, geno. 그러니까 지나가는 리스란 말입니다. 리스가 뭐냐면요. 요게 또 중요한 말입니다. L I T H O 이렇게 부르는데 리소 리소 하는데요. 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돌, 돌을 리스라 부릅니다. 리스. 예, 왜 돌을 리스라 부르냐면요. 돌 석자를 이렇게 파자해 보면요. 이게 뭐냐면 절벽입니다. 그 절벽에 돌이 하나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매달린 돌이 툭 떨어져서 굴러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거기 돌 석자에 한자에 원래 파역, 파자를 해보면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리스란 말도 마찬가지로 그 말인데 우리말에 이게 리쩌다 말입니다. 리쩌. 리쩌다 말은요, 돌이 떨어지다 뜻입니다. 우리말 그대로입니다. 이게 백 년 전에 우리 리쩌다 말 썼습니다. 실제로 또 사전차고 씁니다. 근데 잘 안 쓰는 거죠. 근데 경상도 방언에서는 씁니다, 이게.
널찌다 그러면 널찌다. <laughs> 이게 니찌다를 널찌다, 널찌다 말은 떨어지다 뜻입니다. 예, 경상도 사람은 다 압니다. 널찌다 하는 것은. 야, 높은 데서 널찌면 어찌 되노 이랍니다. 예, 니찌단 말입니다, 그게. 근데 이 표준말에는 잘 안 쓰죠. 예, 떨어지다 그러지, 이게 널찌다는 말 안 쓰잖아요. 그 니찌단 말을 쓰는 겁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돌이 떨어지는 상태, 그게 니찌다입니다. 그래서 lith란 말이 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요, neolith 이렇게 되면요, 무슨 말인가 하면, neo가 new란 말 아닙니까? 나와, 새로, 새로운 거죠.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를 Neolith라 부르는 겁니다. 여기다 neo다, lith에다가 graphy 쓰게 되면요, 석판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lithography 하게 되면 석판 이런 말이 되고요. lith만 붙이면 여기다가 돌에 관한 말들이 된다는 말입니다. 니쩌다에서 나왔다는 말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xenolith 하게 되면 니쩌, lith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요, 다른 돌 이런 말 아닙니까? 손님 돌이란 말 아닙니까? 결국 그죠? 지나가는 돌 이런 말입니다. 지나가는 놈이 들어온 겁니다. 이게 그 말은 뭐냐면 이제 돌이 하나 있는데 여기 용암이 들어와서 용암이 이걸 갖다가 포획을 해가지고요, 이 돌이 안에 이제 딴 놈이 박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포획함이라 부르는데요. 이런 돌을 뭐라고 하냐면 xenolith라 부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손님 돌이다 이 말이겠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이제 하나가 뭐냐면요. 음, 이번엔 xenomania. Xenomania. 그 xeno는 뭐냐면 지나간다는 뜻 아닙니까? 지나가는 손님이죠. 지나가는 것을 갖다가 매니아, 마음을 내준단 말입니다. 지나가는 손님한테 마, 마음을 내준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xenomania 하는 것은 예, 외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외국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미국이라면 사정을 못 써, 이런 거. 그 우리 어릴 때 그랬습니다. 솔직하게. 일제 미제 보면 뭐 환장을 하는 거죠, 뭐. 예. 진짜 못 사는 시대 때 그랬죠, 우리가. 뭐 지금도 좋은 제품은 또 뭐 미제 써도 좋습니다. 뭐 국산도 좋으면 써도 뭐 또 일제 써도 괜찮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들은. 근데 무조건적으로 다 미제, 일제, 외국어 좋아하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걸 갖다가 뭐라 하냐면 지금 말했듯이 어, xenomania라 부릅니다. Xenomania면 지나가는 놈을 매니아, 마음을 내준단 말입니다. 바보 아닙니까? 그죠? 외국 열풍 이런 걸 xenomania로 부릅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xenon. Xenon이라는 것은 또 지나가는 on, 이온이라는 뜻입니다. On 들어가면요, 다 원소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발견됐을 때는요, 아주 엉뚱한 놈이라고 생각해서 낯설다 이 말이에요. 낯선 놈. 낯선 원소가 하나 발견됐는데 그걸 갖다가 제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엑스이라고 부르죠. 엑스이, 제논입니다. 네, 원소기호 엑스이가 바로 제논, 즉 낯선 원소라는 뜻입니다. 지나가는 놈이니까 손님 원소라 이런 뜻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이렇게 되는데요. 무슨 말인가 하면 xenophile입니다. Xeno. 또 지나가는 놈을 갖다가 phile은 팔린단 말이에요. 정신이 팔렸죠. 예, phile이라는 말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팔린다 말이죠. 마음이 팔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나가는 놈한테 마음이 팔렸으니까 외국인을 좋아하는, 예, 외국인 뭐 너무 좋아해도 아니죠, 그죠? 자기 주체성이 있으면서 외국인 좋아하는 건 괜찮지만, 예. 그럼 외국인을 갖다 무조건 외국인에게 숙이고 바보 아닙니까? 우리가 외국인 좋아하는 게 뭐 영어 잘하면 한다는데 외국인들 지금 제가 말하는 이거 다 압니까? 하나도 몰라요, 걔네들. 예. 언어의 지금 기원이 한국말이 지금 다 남아있잖아요. 걔네들 설명 못합니다, 이렇게. 예. 왜 xeno가 그, 저, 뭐야, 그, 거쳐 나왔다 이런 거 알겠습니까? 모르죠. 호스트가 아까 그 뜻 알겠습니까? 모르죠. 리스가 왜 돌인지, 리츠단 말 알겠습니까? 돌이 떨어진다 이거 알겠습니까? 모르죠. 그것도 모르는데 저거 막 마음대로 쓰고 있잖아요, 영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존경한다. 웃기고 있네. 그죠? 저는 다 설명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 이 말들을. 예. 왜냐하면 우리가 말의 뿌리를 간직하고 있는 위대한 민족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세요, 진짜. 걔들 설명 못합니다. 제가 솔직히 말해서 깨놓고 말해서 서양학자하고 저하고 붙으면 내가 이깁니다. 예, 경상도 말 써서 그렇지. 예, 저도 <laughs> 회화는 잘합니다. 외국인 지지 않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이번에 또요. 그래서 xenophile 하면 외국인을 좋아하는 이런 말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요, xenophobia가 있습니다. Xeno, pho, 어, phobia 이런 말인데요. 이 phobia는 포보스라고 하는데, 포보스에서 나왔는데요. 포보스는 아레스의 아들이죠. 예, 아레스는 그, 저, 뭐야, 마치, 예, 하는 그 신의 이름인데요. 그래서 로마 신화에 넣어서 아레스가 전쟁의 신이잖아요. 전쟁의 신인데 저 아들이 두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포보스인데요. 그 데리고 다니면서 막 악행을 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포보스는 놀라는 거 아닙니까? 전쟁의 신이 데리고 다니면서 아레스가, 아레스는 뭐냐면 일어서 화가 났다 뜻입니다. 아레스. 아레스가 이제 아버지인데 얘가 이제 포보스를 데리고 다닙니다. 예, 포보스 데리고 다니면서 막 사람 죽이는 거 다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포보스는 완전히 겁에 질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피해버려, 포보스, 피해버린다 뜻입니다. 도망간다 뜻입니다. 포보스는. 그래서 두려워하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럼 포보스만 들어가면 다 이게 두려워하는 뜻에서 phobia란 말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싫어하면 hydrophobia, 흘러들어. 이것도 외국인 알겠습니까? 이 모르지. 흘러들어. Hydro, phobia. 물을 싫어하니까 공수병이란 말이 됩니다. 그럼 지금 조금 전에 말했듯이 xenophobia 하면 xeno는 지나가는 놈을, 지나가는 거니까 거쳐가는 손님을 무서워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공포증이란 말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럼 외국인 보면 괜히 공포심이 나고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중국 놈들 보면 약간 쫄이죠. 요즘 중국 애들 뭐, 뭐, 뭐 이상한 그 깡패 새끼들 들어왔잖아요. <laughs> 걔네들 생각하면 좀 쫄이잖아요. 사람들이. 대림동 지나가겠습니까? 예, 그럼 그걸 갖다가 xenophobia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들어와가지고 좋은 점도 있지만요. 걔네들이 우리 법을 지키고 우리하고 같이 살려고 하면 우리가 왜 싫어하겠습니까? 친구인데, 그죠? 사람 다 똑같지 않습니까? 뭐 색깔 뭐 좀 달라도 친구라고요. 그 진짜 영혼이 깨끗하면 괜- 괜찮은 사람이라고요. 예, 진짜. 예. 영혼이 깨끗한 게 중요한 거지. 껍데기가 깨끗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예, 불결하지만 않으면 좋은 거죠. 깨끗하게 씻고, 그럼 영혼이 깨끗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저도 사실, 어, 외모가 뭐 잘생긴 사람이 아니라서 늘 이, 그, 그랬는데, 예, 영혼이 깨끗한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사실. 자, 훈민영어였습니다. 오늘은 게스트 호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